아니 얘네 타워 안 깨고 왜 센터로 와가지고 나를 죽이고 있어? 아 내가 또 어그로하니. <laughs>
아, 다 들어오네, 이걸.
그냥 다 들어와 버리는데.
루드빅 죽었다.
나이스.
손을 잡아줘.
바로 갑니다.
히카가 히카가 방 같아?
여기 토마스. 아, 이런.
요거 마무리해주고 가시지. 까비.
헝.
빠빠밥 실패.
트로퍼 먹을 수 있으면 먹. 나이스.
아, 진짜.
방히카야 방히카?
방이에요? 딜 폭폭 박히는.
네.
음.
일장 방히카인가? 어쨌든 저항도 뜨고 데미지도 단단하게 날려. 야 왜 엘리가 유선수냐?
아이고.
일선은 엘리가 섰는데 죽는 것은 놀랍게도. 불멸자.
다 멸자.
불멸자 센터에 있다.
왼쪽에 엘리.
저는 도망가.
레, 레나, 레나가, 레나니?
가 없어서 저쪽으로.
어, 아인트호벤에서 삼타워를 한다?
컷.
타워 좀 치면 될. 이거 엘리. 나비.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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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카. 엘리 컷.
어우 야, 옆에 있었구나 너.
불멸.
네.
컷. 불멸 컷.
이거 한번. 트롭
아인트호벤 아니랄까봐 진짜 개판이구만. 밥차 밥이 부실해요.
아, 기다리세요. 원래 밥은 뜸이 좀 들어야 돼서.
똥이 똥이 들어야 된다고요?
뜸.
뜸, 뜸.
세상에, 밥에 똥 들었어. <laughs>
자.
엑! 아,
조심 조심.
컷.
잠깐만, 나 한 대도 못 때렸다 진짜. <laughs> 아하하하하.
아, 또 밥, 밥이 부실하다고 하시니까 또.
아유, 밥차 엎어버릴 거예요. <laughs>
저기 한번 노릴게요.
아, 밥차가 푸짐해졌다. <laughs> 잠깐만.
천천히 오셔도 돼요. 지금 이호 이바라 와가지고. 이 두 명 배달.
예토전생!
땡!
죽었다, 난. 사나? 이걸 사나?
안 돼! 루시는 살아야 되는데. 난 자꾸 뭐 받고 있는 거니?
나 죽겠는데. 뒤에.
사망.
안 돼, 티모시, 안 돼.
아, 내가 이신이었으면 도망이라도 해볼 텐데. 와.
루시 위험한.
오, 우리 웨슬, 우리 밥차 아주머니도 위험한데.
하지만 아무도 지원을, 지원이 없었다고.
밥차 터짐. <laughs>
바로 갑니다. 사려.
역시 죽었다. 사나? 나이스.
제가 지키죠. 엘리컷.
얘 도전해!
어,
잠깐만, 엘리가 일선에서 나를 잡으러 쫓아온다.
정면 빠졌고.
아, 잠깐, 뭘 맞고 죽는 거야, 난?
이거 빠질게요.
컷, 컷, 컷.
불멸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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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슈 원슈 원슈.
엘리 배달.
어, 딱 끝났, 아, 아니구나.
오, 저 녀석 잘 뛰는구만.
메뚜기 같은 놈.
저런 호로간 메뚜기 녀석. 난 식은 밥 먹을 거야.
제법 쓸만하잖아.
계속 그대로 하랍니다.
아주 훌륭한.
아, 아, 내리.
풀초 뒤지면 돼.
보자는 안 되겠지?
아, 안 되네.
혼자 남겨두고 싶지 않아.
저 튀는 거 조정 안 되는 건 혹시
아니, 파란불이었는데 왜 안 멀리 날아가지? 내가 바닥으로 에임을 뒀나 보네.
쟤 누가 서렌 안 쳤나 보다. 다 나와서 던지고 있네. 안 돼. 이제, 이제 칠구육 됐는데. 너무하네. 들어온다, 들어온다.
들어온다. 불멸. 잠깐만. 야, 나는 바로 못 봐줄 것 같은데. 저거 공지였던 것 같은데.
누님 일로, 누님 일로.
루시가 밥 안 먹고 하는데요. 아, 영킬!
영킬.
죽음 엔딩. <laughs>
영킬 루시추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.